우리나라 금융시장이 돌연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한동안 잘 나갔던 주식시장은 물론이고 회사채, 국채, 금융채, 환율, 외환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와르르 떨리는 이른바 텐트럼 발작 현상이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이른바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문제를 둘러싼 한미 간의 갈등, 이것이 한국 경제의 암초가 되고 있다는 지적들이 지금 여러 언론 보도 또 전문가 분석을 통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날 우리는 미국 정부와 관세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당시 대다수 평가도 성공적이었다. 그리고 금융시장 반응도 뜨거웠었죠. 당시 합의한 내용이 미국은 한국에 대해서 당초에 으름장을 놨던 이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추고 대신 한국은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어치를 투자한다는 거였지 않습니까? 자, 이때만 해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 삼천오백억을 둘러싸고 이견이 조금씩 증폭되더니 이제는 좀 서로가 마주하기도 어려운 정도로 갈등 양상으로까지 지금 충돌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칠월 삼십일 날 두 나라가 합의했을 당시에는 그 삼천오백억 불을 두고 구체적인 자금을 어디서 조달하는 자금을 넘기느냐, 또 언제 넘기느냐, 이런 문제에 대한 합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양측의 생각이 상당히 많은 다른 것으로 나타난 것이죠. 이런 와중에 이재명 대통령의 타임지 인터뷰가 미국의 관심을 아주 증폭을 시켰습니다. 타임지 커버 스토리로 이재명 대통령의 인터뷰가 대서특필이 됐는데요. 미국 측이 사인하라고 내민 삼천오백억 불 투자에 관한 세부 투자 계획서, 이것을 사인하라고 그랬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이것을 사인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한국에서 탄핵당하게 생겼다. 그 얘기는 그만큼 미국의 요구가 부당하고 그 요구를 한국이 현실적으로 받아들이기도 어렵고 만약에 받게 되면 한국에 외환위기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이것을 받지 못했다. 이 얘기가 미국 언론을 통해서 조야에 급속히 퍼지면서요. 이제 미국 측 대응이 주목을 끌었는데 마침 밤사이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삼천오백억 불 문제와 관련해서 삼천오백 불은 선불 조건이다. 이 얘기가 언론을 통해서 또 대서특필이 됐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부 분석가들은 지금 한미 간에 합의도 되지 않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삼천오백억 불에 대해서 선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협상 여지가 없다라고 단언하는 게 아닌가. 그렇다면 앞으로 한미 간의 협상이 상당히 난항을 겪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얘기가 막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는 와중에서 한국의 코스피가 와르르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황상 삼천오백억 불을 둘러싼 갈등이 바로 한국 금융시장의 텐트럼 현상을 가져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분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삼천오백억 불이 왜 문제가 되느냐? 지금 한국과 미국의 삼천오백억 불을 둘러싼 논쟁의 핵심은 한국은 삼천오백억 불이 전부 현찰 외화가 아니다. 이것은 보증, 채권, 현지 조달까지 포함된 거다는 것이고, 미국은 아니다. 그 보증 이런 것은 언제 그걸 돈을 만들어 쓸 수 있겠느냐. 한국이 현찰 외화 삼천오백 불을 내라 하는 거기에 대한 삼천오백억 불에 대한 개념 정의 차이에서 이견이 야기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그 삼천오백 불이 만약에 현찰 외화였다 그러면 외환 보유고가 사천백억 불인 상황에서 이 돈 애당초 인출이 불가능했다. 그러면 우리는 삼천오백억 불이란 합의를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데 반해서 미국은 왜 이제 와서 한국이 그런 주장을 하느냐. 칠월 삼십일 날 합의할 때 그때 삼천오백억 불에 대해서 그 출처를 분명히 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라고 반론을 제기하는데요. 또 이 대목은 미국도 그 대목에 대해서 삼천오백 불을 어떻게 한다는 데에서 별 얘기가 없었단 말입니다. 현 상황에서는, 현 단계에서는 회의록 전부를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누구 말이 맞는지를 잘 알기가 어려운 오리무중 상태입니다. 자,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기서 생기는 이익을 어떻게 하느냐. 이익을 처음에는 오십 대 오십으로 하다가 중간에 미국 구십, 한국 십으로 조정한다. 그런데 이 대목도 우리 입장에서는 돈은 삼천오백 불 우리가 다 되는데 왜 미국한테 반 또는 구십을 줘야 되느냐, 이렇게 주장하고 이것도 당초에 합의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보다도 더 중요한, 사실 가장 큰 대목 중에 하나가 삼천오백 불이라는 돈을 내면 누가 투자하는 거냐는 겁니다. 당초 우리는 마스가라고 해서 미국 조선을 위대하게 라는 프로젝트까지 하면서 우리가 삼천오백억 중에서 예를 들어서 천오백은 조선에, 나머지 이천억은 그 중에서 일부는 전자산업, 또 일부는 또 다른 반도체 산업, 자동차 등에 투자한다는 그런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미국은 그게 아니라 그 돈 전부 가져오면 투자위원회를 결성하는데 투자위원회 위원장이 미국 상무장관이고 그 상무장관 밑에 투자위원들이 있는데 투자위원 전원 미국 사람으로 구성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돈은 삼천오백억 불은 모두 한국이 현찰 달러를 내되 어디다 투자할 것인지 이것은 모두 미국이 결정한다. 뭐 이런 대목에 대해서 우리는 그런 얘기를 협상 때 한 적도 없고 또 이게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 측에서는 아니 관세, 상호 관세 완화해달라고 요구를 했으면 미국의 투자 결정을 미국 측에 넘기는 게 맞지 않느냐. 그런데 이 대목에 대해서도 한국과 미국 칠월 삼십일 날 협상할 때 일 차 원칙 타결할 때는 아무런 말이 없었습니다. 역시 오리무중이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요것은 일본과 미국이 합의한, 일본은 오천오백억 불입니다. 합의한 내용 중에 하나 보면 투자 실패에 대한 책임은 어느 누구도 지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대목과 관련해서 일본 언론들은 아마도 알래스카 엘엔지를 지목한 것 같아 라고 지금 대서특필을 하고 있습니다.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굉장히 중요한 에너지 사업인데 경제성이 떨어진다 해서 미국의 엑슨모빌 같은 데는 하다가 철수했죠. 근데 여기다가 한국과 일본으로 온 거대한 돈을 하이 리스크 산업에 집어넣고 투자 실패했을 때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도록 한다라는 이런 조항. 이런 조항도 투자하는 한국이나 일본 입장에서는 좀 너무 어, 억울한 거 아닌가. 자, 이 대목과 관련해서 미국 정부는 일본은 이미 미일 간에 협상을 체결했는데 한국보다 더 많은 금액 오천오백 불 투자하기로 하고 memorandum, Letter of Memorandum에 사인을 했단 말이죠. 했는데 한국은 왜 사인을 못한다고 그러느냐? 한국도 일본을 좀 따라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빨리 사인하지 않으면 러트닉 하워드 미국 상무장관 같은 분은 한국에 대해서 다시 원래 계획했던 상호 폭, 상호관세 폭탄 때릴 거야. 빨리 답해 이러고 지금 압박을 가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한국과 일본 여기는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일까? 요거를 잠깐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십시다.
한국은 삼천오백억 불, 일본은 오천오백 불씩 투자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얼핏 보면 일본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규모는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지디피 규모요. 국내 경제 총생산 규모가 한국을 일로 잡았을 때 일본이 이 점 팔에서 삼 정도 갑니다. 한마디로 일본이 한국보다 경제 덩치가 세 배가 더 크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경제 덩치에 비교할 때는 이 투자액이 세 배가 돼야 한국과 일본 간의 균형이 나-, 맞추는 게 아니냐. 일본이 오천오백억 불이라면 한국은 그 삼분의 일인 뭐 천팔백억 불, 이천억 달러 이하로 해야 일본과 그 균형이 맞는다. 이렇게 주장하는 전문가들도 적지가 않습니다. 자, 또 하나 중요한 대목은 바로 이 외환 보유고 대목인데요. 외환 보유고가 우리는 사천백억 달러예요. 그렇다면 삼천오백억 달러 트럼프가 지금 삼 년 내에 미국으로 다 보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삼천오백억 달러를 삼 년 내에 보내려면 일 년에 약 한 천이삼백 달러씩을 보내야 되는데, 그렇게 보낼 때 우리 외환보유고가 급속하게 줄어들 수 있다고요. 삼천오백억이라는 금액은 우리 외환보유고 전체의 팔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절대 다수입니다. 근데 일본은 어떻습니까? 우리보다도 투자 금액은 오천오백억보다, 오천오백억으로 한국보다 많지만은 외환 보유고가 일조 삼천억 정도 되니까 여기서 오천오백억이 나가도 전체 외환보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각도에서도 한국과 일본은 다르다. 자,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통화 스와프. 자, 이 통화 스와프가 일본은 무제한을 돼 있는데 한국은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화 스와프를 해달라고 그러는데 아직까지 협상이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대목은 통화 스와프 없이 만약에 이 삼천오백 불이 삼 년에 나간다? 이래 됐을 경우에는 한국의 외환 사정이 급속히 악화될 수는 있습니다. 삼천오백 불이 나가도요, 나머지 육백억이 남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한국이 디폴트 국가 부도는 안 오는데요. 천구백구십칠 년도 외환위기 당시에도 놓고 보면요, 이 외환 보유고가 줄어들면 갑자기 외국인들이 내 돈 다시 달러로 돌려주세요 하는 그런 외환 런 자금 홍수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꺼번에 무너질 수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 외환 보유고 사천백억이 올곳이 우리 한국은행, 우리나라 거 아니에요. 상당수의 외국인들이 한국에 들어올 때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한국에 사용하다가 그 원화를 나갈 때는 다시 달러로 바꿔 나간단 말입니다. 그때 우리가 안전 준비금으로 갖고 있는 게 외환보유고인데 이 삼천오백억 때문에 외환보유액이 갑자기 줄면 너도 나도 내 돈 달러로 바꿔줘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미국과 통화 스와프를 좀 하자. 그러면 통화 스와프가 되면 한국에는 삼천오백억이 나가더라도 외환보유고가 육백억으로 줄지만 그래도 미국이 일본처럼 통화 스와프를 한다면 미국에서 달러를 끌어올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꺼번에 놀라서 환전을 요구하는 그 어떤 이 외환 런, 외환을 일시에 바꿔달라는 그 세력을 진화시킬 수 있다. 근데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외환 스와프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외환 스와프라는 게 뭐냐? 스와프라는 것은요, 흔히 우리는 뭐 바꾸다, 마이너스 통장 이러는데 그것은 각각의 한 측면만 얘기하는 겁니다. 정식으로 스와프라는 금융 용어를 우리말로 가장 적확하게 우리 법 용어로 바꾸면요, 환매 조건부 매매예요. 지금 매매 거래를 해요. 그런데 그 기간을 정해놓고, 예를 들면 기간이 한 달일 수도 있고 십 년일 수도 있고 십 년 후에는 다시 원상복귀해야 돼요. 원상복귀를 조건으로 지금 서로가 맞교환을 하는 겁니다. 제가 겪었던 에피소드 한 건을 말씀을 드릴게요. 초년병 기자 시절에요. 일본을 갔다가 일본 게이다리안을 방문을 했다가 환매 조건부 거래라고 생각을 하고 이 swapping에 관한 책 제목이 swapping이더라고요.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스와, Swapping Technology 뭐 이런 책을 좀 샀어요. 샀다가 당시에는 공항, 당시에는 김포공항이었습니다. 김포공항으로 들어오다가 이 책을 다 뺏겼어요. 그 당시는 음란서적 이런 것도 다 압수 대상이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경제 전문가로서 환매 조건부 매매 공부 좀 하려고 그러는데 왜 책을 뺏어가느냐. 이러니까 관세청 직원이 안에 보여주는데 좀 이상한 내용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책을 워낙 한꺼번에 많이 사왔기 때문에 그 내용을 일일이 보지는 않고 제목만 보고 샀던 것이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요. 우리나라에는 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일본 부부들 간에 자기 정식으로 결혼한 사람들이 이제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일정 기간 동안 다른 사람과 바꿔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간 당신은 절로 가. 그리고 그쪽 아내가 일로 오고 이쪽 아내가 절로 가고, 아니면 거꾸로 이쪽 남편이 절로 가고 저쪽 남편이 서로 맞교환을 하는 거예요. 그랬다가 일주일 후에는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자, 다시 돌려주는 조건으로 일, 일정한 거래를 해버린 거예요. 그것을 아주 이상한, 저는 이, 이 세계를 지금도 왜 이런 걸 하는지, 일본 사람들이 이런 걸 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만, 어쨌든 이 swapping, 바로 이 swapping과 통화 스와프가 비슷한 겁니다. 지금 내가 일단 남의 달러를 갖다 쓰고 내 원화를 갖다 줘요. 그랬다가 일정 기간 되면 이제 돌려주고 서로 정상으로 돌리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이상한 게 왜 일본은 되는데 그것도 무제한인데 한국은 되지 않느냐. 이 대목이 좀 안타깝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 측 공식 논리에 따르면요, 미국이 현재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하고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딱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자, 비오제이 일본은행, 비오이 잉글랜드 영란은행, 이씨비 유로은행, 에스엔비가 스위스 내셔널 뱅크, 비오씨가 그, 이게 저 중국이 아니고 이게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은행. 그러니까 캐나다, 스위스, 유로, 영국, 일본 이렇게 다섯 개 경제권만 해놓고 있습니다. 왜 다른 나라고 하지 않고 이렇게 다섯 개 경제권만 하느냐? 이 나라들이 다 준 기축통화 이상 되는, 기축통화를 하면 국제금융시장에서 원유 등을 사올 때 자기 나라 돈으로 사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을 기축통화라고 그래요. 근데 국제금융시장에서 캐나다, 스위스, 유로, 영국, 일본, 이른바 지 세븐 국가들이고 이 나라들은 자국 통화가 어느 정도 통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들과 스와프를 할 때 미국이 일본하고 한다면 일본 돈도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가치가 있는 것끼리 주고 받겠다는 얘기고, 또 가치가 있는 것끼리 주고받으면 미국 달러도 어느 정도 가치가 그대로 유지될 것인데, 만약에 여기서 아프리카 국가 한 나라고 하면 아프리카 국가 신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아프리카가 미국 달러를 일정 기간 써간다? 그러면 미국 달러의 신용도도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나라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해주지 않아요. 이 통화 스와프가 생긴 게 정확하게 천구백육십이 년인데 당시에도 영국과 독일이 흔들릴 때 처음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요. 그 이후에 천구백구십칠 년 우리나라가 외환위기 맞았을 때 미국은 한국이 그렇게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 통화 스와프 안 해줬습니다. 그러다가 이천팔 년에 미국발 금융위기가 나왔을 때 그 당시에 한국 등 일부 나라에 통화 스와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가 이천팔 년 그러니까 그 리만 브라더스 사태 직후에 우리나라에 삼백억 불 해줬, 삼백억 불. 지금 일본은 무제한이잖아요. 삼백억 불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팬데믹 위기가 왔을 때 그때 한국 등 구 개국에게 각 육백억씩 해줬는데 이게 다 시간이 다 끝났어요. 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미국 연준 입장에서는 기축통화국이 안 하면 해줄 수 없다. 이러니까 한국에 대한 이 통화스와프 협상이 그렇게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가 되는 것은요, 이 스와프를 할 때 한다 안 한다 문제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더 중요한 문제는 규모입니다. 규모. 요거 찔끔해주면 아르헨티나에 나가는 거 얼마 안 돼요. 찔끔해주면 지금 우리나라는 삼천오백억 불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천팔 년도에 한국을 향해서 미국이 해준 스와프가 삼백억 달러인데 그 정도 나와가지고는 별로 기별이 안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삼천오백억 불 해주면 미국 달러도 미국 연준에도 상당히 부담된단 말이죠. 이 적정 조화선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보여지고요. 두 번째는 기간입니다. 기간. 자, 기간도 일본은 무제한입니다. 일본은. 근데 우리는 그동안에 대부분 삼 년, 오 년 이랬었거든요. 미국 입장에서는 기간을 너무 오래 해놓으면 아무래도 리스크가 커지게 되니까 요것을 짧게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한다는 것, 이것은 상당히 장기 투자가 될 거지 않습니까? 거기에 담보 쪽으로 우리의 외환 안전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요 기간도 좀 늘어나야 되는 것이 아닌가. 꼭 무제한이 아니라 하더라도 규모가 좀 늘어나야 되고 기간도 좀 늘어나야 된다. 삼천오백억 달러를 둘러싼 미국에 대한 한국의 투자, 직접 투자 삼천오백억 달러를 둘러싸고 미국과 한국의 분명히 견해 차이가 있고 이것 때문에 금융시장이 좀 흔들리는 것은 맞는데요. 그러나 저는 이 위기도 뭐 위기라기보다도 이 상황도 잘 극복해낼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이 과정에서 뭐 상당한 진통이 좀 있을 수가 있죠. 그때마다 환율이 좀 널뛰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큰 호흡으로 좀 봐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과정에서 생기는 각종 변화들, 돌출 변수들, 이것은 수시로 찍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생생하게 그때그때 바로 통지해 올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성공하세요.